자, 오늘은 이탈리안미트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삼십 분짜리고요. 요구사항은 모든 재료는 다져서 사용을 해주시고 그릇에 담고 파슬리 다진 것을 뿌려내시고요. 소스는 백오십 밀리리터 이상 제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미트소스의 경우에는요, 고형물과 국물의 비율은 일 대 일로 맞춰서 제출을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다지는 재료들은 최대한 곱게 다져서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료들은 세척이 미리 돼 있는 상태고요. 파슬리는 싱싱하도록 찬물에 담궈 준비를 해주시고, 여기는 페이스트, 그리고 홀토마토, 소고기 다짐육은 키친타올에 받쳐서 핏물 제거해 주셔야 되고요. 월계수도 젖지 않도록 따로 그릇에 담아주시고요. 양파, 샐러리, 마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재료들 하나씩 먼저 손질을 해주도록 할 건데요. 오늘의 포인트는 최대한 재료들은 곱게 다져가지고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가장 깨끗한 양파부터 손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채를 먼저 얇게 썰어주시고, 양파를 채 써실 때에는 결 방향대로 둥근 모양으로 채를 썰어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로 돌려가지고 다져주기. 양이 많다 보니까 잘 잡아가지고 다져주세요. 자, 그 다음에 양파 한 번 더 곱게 다져줍니다.
이탈리안 미트 소스는 또 사실 양식 메뉴 중에서도 너무나도 간단한 게 모든 재료 다 곱게 다져주시고 농도와 색깔만 잘 맞춰가지고 제출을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사실 뭐 메뉴 중에서는 또 괜찮은 메뉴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시간도 전혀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재료 손질만 빨리 끝내신다면 시간 안에도 충분히 가능한 메뉴에 해당이 됩니다. 자, 곱게 다진 양파는 접시 한쪽에다가 올려놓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는 샐러리. 샐러리는 섬유질 제거해 주시고 샐러리도 마찬가지 다져주세요. 자, 곱게 다져주시고 요것도 그릇에 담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마늘 꼭지 부분 제거해 주시고요. 마늘은 칼 등으로 으깨듯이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면서 일 차 다져주시고 돌려서 칼날로 한 번 더 다져주고 마지막 한 번 더 곱게. 자, 그리고 난 다음에는 고기를 다져주도록 할 거예요. 다진 고기지만 한 번 더 다져주도록 할 거고요. 핏물을 완전히 제거해 주신 상태에서 한 번 더 다져주세요.
자, 잘 다져졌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칼면으로 쭉쭉 밀었을 때 표면이 매끄러운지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칼날로 당겼을 때 내가 당기는 고기만 딸려 나오는지 확인을 하셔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 나중에 여기서도 다지는 게 중요하지만 불로 넘어가서 곱게 풀어주셔야지 나중에 입자가 곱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홀토마토 다져주도록 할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국물이 있는데요. 국물 같이 사용을 해줄 거기 때문에 버리지 마시고 홀토마토 씨까지 다 사용을 해줄 겁니다. 다져주세요. 그리고 다시 국물에 자, 이렇게 홀토마토까지 다 다져서 준비를 해놨고요. 이번에는 냄비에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냄비에 버터 넣어주시고요. 양식에서는 향이 강한 마늘부터 들어가도록 할 거예요. 버터가 다 녹으면 불은 약한 불로 낮춰주시고 마늘부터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마늘이 타게 되면은 전체적인 이제 소스의 색이 검게 나오기 때문에 마늘은 타지 않도록 버터는 센 불에서 녹이되 마늘이 들어갈 때는 불 약한 불로 줄여주셔야 되고요. 마늘 향이 싹 퍼지게 되면은 다져놨던 고기를 넣고 잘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잘 풀어주듯이 섞어주세요. 고기 결을 끊어주면서 비빔밥 비비듯이 이렇게 비빔밥 비비듯이 고기를 다 풀어주시고 여기에 다져놨던 양파, 샐러리 넣고요. 양파와 샐러리가 또 숨이 죽을 정도로 한번 볶아줍니다. 이때 고기가 덜 풀렸다 싶으면 한 번 더 풀어주세요.
자, 이렇게 다 풀리면 여기다가 홀토마토 국물까지 다 넣으시고요. 다시 한 번 더 홀토마토와 야채들이 어우러질 수 있도록 볶아주시고 마지막에 페이스트, 지급되는 페이스트 전부 다 싹싹 긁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자, 페이스트는 이제 농축액이기 때문에 한번 볶아가지고 이 페이스트 특유의 신맛을 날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달달달달 볶아서 신맛을 날려주신 다음에 물이 들어가도록 할 거예요. 오늘 밑간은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주시면 되고요. 국물과 고형물의 비율은 일 대 일의 비율로 맞춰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충분히 볶아주시고 이런 비주얼로. 자, 여기다가 물이 한 컵 반이 들어가도록 할 거예요. 한 컵 반을 넣고 한쪽에다가는 불순물 제거할 그릇 준비해 주시고 향신료인 월계수 넣고 끓여주시면 됩니다. 자, 까먹기 전에 소금 살짝, 그리고 후추 살짝 밑간 해주시고요. 처음에는 센 불, 끓으면 약한 불로 낮춰서 은근히 끓여주도록 할 거고요. 그동안에 파슬리 찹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윗부분만 뜯어가지고 다져주세요. 한 번 더 곱게.
최대한 곱게 다져주시고 파슬리의 쓴맛을 제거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면보 한쪽 끝에다가 파슬리를 싹 이렇게 담아주시고요. 흐르는 물에 쪼물쪼물 이렇게 한번 딱 헹궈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한번 비벼주신 상태에서 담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파슬리 찹! 자, 오늘은 제출 그릇인 보시기 준비해 주도록 할게요. 보시기. 그리고 바글바글 끓으면 위쪽에 뜨는 불순물들은 전부 다 제거를 해주셔야 되고요. 지금부터는 은은한 약한 불로 졸여주시면 됩니다. 야채들이 푹 퍼질 수 있도록 약한 불로 졸여가지고 충분히 졸여주도록 할게요. 지금 요 작업을 하실 때는요, 여러분, 시험장에서는 이 과제를 진행을 하시면 돼요. 요거를 계속 보지 마시고요. 다음 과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게 이 과제다라고 생각, 이게 이 과제인 경우에는 이렇게 불순물을 계속 제거를 하면서 끓여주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뭉글뭉글뭉글하게 끓여주세요. 자, 어느 정도 농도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제 팍 튀어요. 안에 소스가 튀기 때문에 이때 화상 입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되고요. 전체적으로 뽀글뽀글뽀글뽀글하게 기포가 올라온다 하면은 이제 어느 정도 농도가 나왔다는 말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너무 되직해지지 않도록 농도를 잘 확인하면서 졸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만약에 제출을 했는데 너무 되다 싶으면은 얼른 물을 좀 붓고 살짝만 끓여가지고 농도 맞춰주시면 되고요. 제출을 했을 때는 편편한 농도가 나오도록 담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담기 전에는 꼭 월계수잎 제거하고 제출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건물이 생기지 않도록, 건물이 생기지 않도록 잘 섞어가지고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확실히 소스기 때문에 흘렸을 때는 주르륵 흐르는 농도가 아닌 후두두둑 떨어지는 그런 농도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제출하기 전에 충분히 잘 저어가지고 제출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다 나왔어요. 요런 농도. 그리고 월계수잎 빼주시고, 자, 담을 때는 안정감 있도록 백오십 이상 담아주셔야 되기 때문에 계량컵으로 담아주시는 게 좋고요. 넉넉하게 담아주시면 됩니다. 자, 담아가지고 표면이 편편하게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흔들어 주시고 이 위에다가 파슬리 고명 중간에 얹어주시면 이탈리안미트소스 완성!